안녕하십니까. 유월 구일 드론치는 농부입니다. 일손이 많이 부족해서 오랜만에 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왜 영상을 찍게 됐냐? 오이밭에 큰 문제가 생겼어요. 보시다시피 어, 그렇다 할 큰 문제는 없어 보이죠. 잘 크고 오이들도 열매들이 이게 잘 맺고 있습니다. 땅에서 아니고 좀 더, 예, 위에서 딸 수 있게끔 매달려 있고, 우리 일 호 녀석도 졸졸졸 쫓아다니고 있습니다. 예. 자, 일 호가 문제가 아니고 오이가 잘 달린 문제도 아니고 밭에 병이 왔어요. 네, 노균병. 이런 노균병은 예, 다 방제가 된 거죠. 노균병이 이 정도는 안 오고, 예, 농사를 질 수는 없어요. 노균병 방제가 다 됐는데, 예, 또 잘 크고 있고, 예, 병에도 강하고 강해, 강해지게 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오이가 죽어가고 있어요. 어떻게 죽어가고 있냐? 그 부분을 제가, 아, 우리 오이 밭에 죽어가는 오이와, 예, 이 방제 원인을 위해 제가 한번, 예, 파악해 보겠습니다. 지금 한 삼 일, 어, 사 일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죽어가는 것이. 왜 이것이 죽어가냐? 음, 그 원인을 보겠습니다. 뿌리를 한번 보시죠. 네. 자, 뿌리가 벌써 이상하죠? 벌써 뿌리에, 예, 이렇게 이상하게 이상한 상태가 생길 수도 있고, 그냥 이유 없이 우리가 봤을 때는 이유 없이 죽을 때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예, 저 진단을 하, 하면은 꼭 뿌리하고 줄기하고 만나는 부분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이게 이제 벌레가 그랬으면 오히려 쉬워요. 벌레약은, 예, 벌레약은 그 살충제를 치면 죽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바이러스, 살균제, 예, 그 곰팡이균 그런 쪽으로, 예, 병이 와가지고 쉽게 죽질 않습니다. 뚝 끊기죠. 예, 원래 이게 뽑혀야 돼요. 그래서 뿌리에는 영양이 잘 먹고 있지만 줄기에 전달이 안 돼 가지고 이렇게 말려 죽습니다. 이것이 균핵병이에요. 균핵병. 오이는 이렇게 달리면서도 뚝 지 혼자만 달란 게 죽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진행되고 있는 거, 이렇게 균핵병이 진행되고 있어요. 이게 보면은 어, 날이 더워가지고 기운이 없어 그렇구나 하지만 얘는 지금 어제부터, 어제부터 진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옆에 녀석들은 이렇게 오이가 잘 크고 있는데 이 녀석도 뿌리를 한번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추적해서 줄기를 가보죠. 네. 네, 벌써 뿌리가, 네, 뽑아 보겠습니다. 네, 뚝 잘립니다. 또 옆에 또 하나 있어요. 예, 이제 밭에 이제 예, 군데군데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건 벌써 뿌리가 반토막 나 있는 상태죠. 예, 이렇게 보면은, 예. 뿌리는, 뿌리는, 잔뿌리는 좋습니다. 얘가 뭐 영양이 부족하고 나빠서가 아니에요. 잔뿌리는 쉽게 뽑히지가 않아요. 예, 보세요. 잔뿌리는 아직도 좋아요. 이렇게 뚜뚜뚜, 예, 뜯기는 소리가 나죠. 뿌리 문제가 아니고 이 중간에 마디의 문제예요. 이 현상이 왜 일어나냐면은, 예, 제일, 어, 첫 번째 원인은, 예, 여러분은 진행되는지 안 되는지는 아직 제가 파악을 못 하겠어요. 제 첫 번째가 뭐냐면 환기 문제입니다. 환기. 예. 물론 노지에서도 이런 현상이 안 일어날 수가 없어요. 노지에서는 그냥 비가 많이 오거나 며칠씩 장마지거나 그러면은, 예, 이유 없이 입, 입은 쌩쌩이 멍청, 멀쩡한데 이렇게 말려서 죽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 방법을 어떻게 예방하냐면은, 날이 이제 장마 곧 있으면 장마가 오죠. 장마도 오고 또 비가 하루 오는데 해는 구름이 많아서 삼, 사일 해가 안 뜬다. 그러면은 이 예방약을 살균제, 이건 노균병하고는 약이 틀립니다. 예, 균핵병. 이 약은 입, 입에 닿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줄기에 닿아야 돼요. 줄기에 닿아서, 예. 뿌리와 지금 보시면은 뿌리하고 줄기하고 만나는 부분에 병이 생기잖아요. 예, 위에를 치는 약이 아니고 밑에, 밑에만 치는 약입니다. 그래서 약을 쳐도 과, 어, 저기 오이의 과실에 직접 안 닿게 칠 수도 있죠. 정성껏 키워서, 어, 열매를 따드시려고 키웠는데 예상치 않게 이런 병이 와서 죽으면은, 어, 텃밭 가꾸시는 분도 좀 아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물론 유기농으로 키우고 농약 하나 안 치고, 어, 따드시는 데까지 따 드시는 분도 계시지만 장마 전에, 에, 꼭 더 장마 후에도 따드실 수 있는 방법, 네, 꼭 예방약을 치셔서 열매를 오래오래 맛있게 따드시기를 바라는 마음에 찍게 됐습니다. 우리